건데.
일단은 영웅을 하나를 선택을 해서 위쪽에 보면은 저기 U자로 돼 있는 데 있잖아.
네. 네.
저기서 유닛이 나와. 그래서 유닛을 막으면서 내 영웅을 계속 키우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아이템 장비 사면 되고.
아, 네.
그리고 자기만의 타워가 하나씩 있는데 거기서 적군을 공격할 수 있는데 뭐 나중에 천천히 공격해도 돼.
네. 네.
왼쪽 저번에 이런 거 비슷한 거 하다가 똥 싸지 않았나?
아이씨, 막 어떻게 다 세 그걸 또 생각.
아, 그거.
쟨 다 기억하나 봐요.
왼쪽 아니면 손이 느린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멍 때리면서 하는 걸 수도 있어.
둘 다일 수도 있죠.
이제 정신 차려.
아,
반말하지 말고 새끼야 형한테.
지면은 좆당겨.
네. 알았어요.
그리고 어차피 엔초 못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나머지 사람들이 열심히 하면 돼. 못하는 사람한테 열심히 하라 그래봤자 어차피 못하니까.
이걸 정상적으로 보면 4대5라고 해도 되겠네요.
조영진 씨 서포터가에 고맙습니다. 스티커 2개 감사합니다. 저기 뭐지? 저기 ASD가 이번 판하고 다음 판에는 저기 로리 티펜티가 참여를 하고 다음 판에 ASDF 쉬고.
어,
아, 이게 시참을 하면 이런 게 좀 안 좋아. 저 로딩이 느린 게.
원우 형, 엄청 큰일 날 수도 있겠는데요?
응? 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 몰컴이라고 지금.
응.
아버지가 도착 10분 전이랍니다.
10분 안에 끝냅시다 그럼.
야, 이거 미션 임파서블인데? 잠깐만. 이거 걸리면 컴퓨터 빠져. 진짜 큰일 나, 이거.
시간 제한이 걸린 미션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갑자기 타임라인이 걸렸어. 왜 이래? 아, 진짜 게임하고 싶은데.
근데 왜 엔초게 로딩이 안 되는 걸로 보이지?
아, 나 로딩 똑같은데?
퍼킹 엔터. 빨리 제발.
여러분들 요즘에는 저 시참을 많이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요즘에 이제 좀 여러분들한테 그 재밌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시참을 좀 이제 줄이고 있어요. 시참을 하면 이제 좀 똥컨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너무 이렇게 게임이 이렇게 좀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좀 시참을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야, 난 진짜 밖에서 아빠가 문 여는 소리 들리자마자 꺼야 된다, 진짜 이거.
아, 근데
전원 <laughs> 버튼에 손이 가 있는 느낌.
누구 컴퓨터가 이렇게 느린 거야 도대체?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리끼리 할 <clears throat> 때는 렉이 안 걸리고 로딩도 빨리 되는데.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되게 신기하네요.
신기, 방기.
내 화면 지금 모든 초상화들이 다 겹쳐가지고.
나도 그래, 나도 그래.
<laughs>
나도. 다 그래, 지금.
난 안 되는데.
로딩 지금 몇 분째 하고 있는 거야?
왠지 뭔가 선택해, 막 꺼내가지고 선택하는 느낌?
한 3분, 4분 된 거 같은데?
응,
아쉬운데.
어, 됐다.
됐다.
나 뭐 할까?
아, 제라툴 있네.
어디 있어?
아바투르다.
아바트로도 있고. 그것도 있다.
난
해머 상자.
해머 상사.
해머 상사 족밥 새끼야.
상자는 뭐야? 해머 상자.
상자 이름이 상자 Q
빨리 골라, 빨리 골라! 닥치고.
이거 Q 올려, Q, Q?
누르죠?
Q.
됐다.
누가 골랐다.
그리고 이쪽에 텔레포트 하는 거 있어.
아바투르 다리 이름.
텔레포트 하는 거로 이쪽으로 와지니까 그거 잘 하고, 아이템 사러 갈 때 여기서 사면 되니까 굳이 위에 올라가지 말고.
어디로 해야 돼? 뭘 사야 되지, 일단?
아이템 지금 살 거 없어. 포션밖에 돈 없잖아.
포션 하나.
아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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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가 오른쪽 갈게요.
응.
이거 유닛 어떻게 보내더라?
아니야, 이건 보내는 거 아니야. 자동으로 와.
아, 자동이?
응. 그리고 타워, 자기 타워들 있어. 그 단축키 지정이나 5번이나 뭐 그런 거로.
어이,
저도 오른쪽 갈게요.
응.
빨리 끝내야 될 낀데. 저 왼쪽이요?
내가
티란데 누구예요?
나. 저 오른쪽에 노바충이 있다.
어.
이겠다.
<laughs> 노바충.
야, 실바나스.
가랏 아바투르. 가랏 아바투르.
내게 없어. 타워. 내 타워.
이거 윈드워크 있네.
아, 여기 있구나.
이건 뭐지? 어.
아바투르가 목소리가 저거.
실수로 다른.
실바나스가 몸이 되는 거?
아, 왜 이렇게 느려?
어? 이건 뭐지? 뭔지?
Q.
미러 이미지 쓰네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건 뭐야?
빵.
형, 문비가,
아바투르 원거리구나.
D 들어가는 것 같아.
아! 문비 제 거예요.
어?
문비 제 거예요. 텔포.
이거 D,
나도 있는데 그거?
어, 진짜? 아, 형 건가?
이거
아, 형 건가?
내 거 같은데?
D는 뭐예요?
그 스킬 써보면서 네가 익혀야 돼.
야, 멀티샷이다.
D가 이게
잠깐만.
네가 써봐야 돼, 덤벼. 내가 그거 직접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설명 못해줘.
이제 시즈 모드 바꿔놔야지.
방금 전에 마블 거,
빵.
와, 엔초 해머 상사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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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엔초가 싫어하는 그거 걸렸네.
아, 왜?
아, 씨발, 우리한테 스턴 걸었다.
씨발?
이거, 아! 이거 D가 그거구나. 사람한테 걸어가지고, 아. 잠깐만 몸 좀 쓸게요.
나도 써야지. 오! 다 걸렸어!
런트랩은 뭐지?
이거 누가 누구지? 아바투르 누구예요?
나.
너야?
응.
하이마상사 엔초?
음.
응. 제라트샤니?
아, 문빈 깔아놓으면 그쪽으로 텔레포트 하는 거구나?
네, 텔포요.
어? 아, 이거 D를 쓰면 내가 공격을 못 하는구나.
이거 뭔데 mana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 어?
제라툴이 샤니 형인가? 수고해줘.
형, 저 풋맨 생겼어요.
아, 그거 영구적으로 먹는 거.
W가?
그거는 궁 아닌가, 제 거?
아, W는 그거고.
그 스킬이 좀 달라.
아.
나오거라! 둥지탑이여.
모녀 형 막, 모녀 거 마법 스킬 쓰는데?
어,
일단 트루샤 노래부터 올려요.
걸렸다, 걸렸어.
오른쪽 할만해?
네.
왼쪽도 할만한데.
엔초가 이걸?
응? 왜?
엔초 꽤 하는데?
그 스킬 하나하나 다 쓰면서 스킬이 뭔지 엔초야 익혀봐.
네.
와, 이거 좋다.
대충대충 하지 말고.
나 빛난다.
이거 어, 아, 사과를 박.
됐어.
모녀 형 아바투르가 둥지탑 검설하면 애들 소환해요.
어, 그래? 오, 신기하네.
네, 완전 좋다.
어, 어.
아, 여기 난리 났고요?
도석 좋구요. 저럴 때 스턴 한 번씩 먹여줘야지, 씨발. 스턴은 Q로 스턴 먹일 수 있어.
야!
아, 아깝다. 하나 맞았고.
됐어요, 됐어요.
Slow W야.
야.
야, 덴베 너 그거 원거리니까 그거 뒤로 좀만 놔둘래?
나 이거 이제 샤니 형 때문에 원거리가 아니야. 공격을 못해. 그 샤니 형 머리 위에 뜬 거 있잖아. 그것 때문에 공격을 못해.
아니, 이거
아,
내가 몸빵 다 할게.
한 번씩 얘네도 공격 좀 해줘.
상관없어. 이거 계속 무한으로 증식할.
야, 공격이나 하라고, 짱놈의 새끼들아.
전 공격하고 있어요, 계속.
형, 저 집 좀 갔다 올게요.
뭐야, 저쪽 벌써 망한 거 같은데요?
그러니까 더 망하게 해줘야 된다고. 노바충이라고 저기.
오호.
형, 저 잠깐만 집 좀 갔다 올게요.
어?
아, 빨리.
이게 어떤 걸 이렇게.
야, 이것만 산다.
와, 이거 뭐야?
텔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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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포.
뒤에 뭔가가 있어.
아, 좋아. 내가
이거 풀렸다.
피 좀 많이 달고.
몸빵이다.
스타폴.
아, 잠깐만 살려줘. 야, 내 거.
R은
나도 저쪽에 뭐 기술 한번 써줘야겠다. 헤헤, 이거 뭘까요?
R 이거 어떻게 쓰지?
노바티.
나이스.
야, 맞았다.
아우, 누가 맞췄어?
엔초랑 저요.
하나, 나 아니었나?
아, 그래요?
아바투르 귀엽다.
뭐지?
나 집 갔다 와야지.
저건 뭐야?
저건 뭐야?
야, 너 이거 홀드 찍어놨냐?
어?
너 이거 홀드 찍어놨냐?
아니, 안
노바충의 치호를 보자.
야, 이거 길막된다 이거.
찍었을 때. 아, 그래? 잠깐만.
조금만 정리 좀 해주라.
됐지?
네이버에 보니까 그런 글이 있더라고. 왜 우리 편 노바는 늘 못하는가.
똥 싸니까.
그 있어요?
오빠가 약한 거였음.
이거 반지 몇 번 찍고 사는 게 좋지, 이거?
넌 그냥 세 번째 거 사.
세 번째가? 오케이.
그래, 그거 사면 되겠다.
아바투르 땅굴로 빠른 지원길을 갈 수 있어서 참 좋다.
야, 반지. 덤비야, 반지 5번째 거 가면은 균형 밸런스가 잘 돼 있어가지고 좋아.
얼마지?
아.
반지? 3,000원.
밸런스 타입이야, 밸런스 타입.
어! 소환했다.
뭐?
우와.
뭐야, 저거? 오?
신기하다.
아, 나 씨발 사냥을 못 하겠네.
여기 완전 좋다. 아바투르 완전 내 스타일.
형, 실바나스 재밌네요.
그래?
네, 저번에 저거 했는데? 얘 뭐지? 그 마법사.
야, 이 씨발, 이거 뭐야. 아르타니스. 저거 마팅이 좀 가게 해줘. 어이, 씨발.
와! <laughs>
아이고.
야, 몸빵이랑 몸빵은 아주 다 하네. 여기 개망한 것 같은데.
파워 좀, 야.
나 만화가 없다. 누구 저거 좀 써줄 수 없나?
저도 만화 없어요.
잠깐만. 핫.
아, 그래? 아, 아르타니스가 아니라 아서스였구나.
아까 아서스, 아서스.
아,
마을 좀 갔다 와야겠다.
해봐서 항상 부들부들거려.
그래도 아서스가 안 죽어. 저 잡고 있을게요.
네.
이거 더 건설 못하나, 이거? 더 건설하고 싶은데 안 되는구나.
이건 뭘까? 한번 해봐야지.
근데 어떻게 막는다, 저기.
사거리는?
이거 할까?
와, 이거 궁 이거 완전 좋다. 꽤 지속 시간도 길고.
사거리는?
나 돈 좀 모으고 집에 갔다 와야지.
파워 힐.
오!
아, 이거 공속이 안 붙어 있었구나.
야. 오? 오, 스킬 보소? 지리겠네? 내 거?
뻥!
이제 집 갔다 오겠습니다.
와, 여기 지리는데? 리치킹 지려. 잠깐만.
아라타니스.
아, 아르타니스도 있고 아서스도 있는 거야, 쟤네?
네, 저기 몸빵은 잘 돼요.
뭐?
그러면 이걸 써주지.
근데 몸빵만 잘 되는 것 같아.
샤니 형, 나 이따가 유닛 한 마리만 남겨줘.
응?
아르타니스 죽었다.
소환 됐다? 아, 얘는 정말 좋다. 문효 형, 저는 물량으로 승부합니다. 무한증식의 위력이다. <laughs>
뭐지, 이거는?
애초야, 너 쉬어도 돼. <laughs>
그래? 나 조금,
샤니 형도 쉬어. 샤니 형도 쉬어.
나 잠시 뒤쪽, 반지 사고 올게.
빨리 갔다 와. 아예 안 와도 되고. 없는 게 더 나아.
아바투르가 독보적으로 많이 잡았네? 쟤 좋나보다, 저거.
씨발 다 뺏겨요 그냥.
상점이 뭐지?
어?
다 뺏겨요.
나 160, 170마리 잡았다. 나 1등이네? <laughs> 와.
내가 꼴찌다.
아바투르는? 야, 진짜 아바투르는 진짜, 와.
아, 꼴찌다.
무기 하나만 더 사고 갈까?
공격력을 높이는 반지가 뭐지?
다섯 번째 거가 좋다고 하니까 그것만 사면 되지 않...
아니면은 덤벼, 아, 저기 여기서 보면 무기가 있어.
샀어.
아, 그래, 이미 샀네. 그래.
무기요? 어디 보자.
나 무기 그냥 두 개 다 샀는데.
어떤 무기가.
그리고 그거 돈 모아서 왼쪽 클릭을 하면은 그 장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이건 뭐지?
14,000원 필요하네.
금방 모으지 뭐.
방법이 힘드실 것 같아.
무한증식이, 아.
아, 이건 도와주는 거네.
나마리가 빨리 나와라.
도와주는 유닛.
이거 마나
나와라, 유닛.
영웅 유닛.
좀 빨리 샀으면 좋겠다.
반지.
와, 저기 아르타니스랑 아서스 되게 안 죽는다.
왜 유닛이 안 나오지?
저거 아르타니스는 또 파워 힐이어가지고 자기가 자기 치료해요.
나왔다. 빨리 죽여라, 이걸.
아, 제이나 씨발 피 120.
역시 이건 궁은 위대하다. 모뇨 형, 저 가만히 있어요.
응?
야,
저는 그냥 홀드 찍어놔요.
파워 버프. 야,
와, 장난 아니게 좋다.
이거 내 거. 안 돼, mana가 없어.
아, 이건 뭐지? 궁극기인 것 같은데?
아리 궁극기.
응. 한 번씩 다 써봐, 저기야.
뿅.
내 거 W 그거 같은데.
오!
뭐하냐? 어? 저거 그거 같다. 럼블 궁. 내 거 W 그건데, 괴멸충.
아바투르 다 소환만 있는 거야?
소환만 있는 게 아니라 Q는 뭐 던지는 거고요.
아, 나.
W는 괴멸충 같이 그 쏴가지고 하는 거예요. E는 둥집탑 만들어서 소환하는 거고, R은 그 정유닛한테 걸어가지고 정유닛 죽으면 소환하는 거고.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일단 고마워.
예. <laughs> 6,000원이 있다. 아바투르는 킬달의 제왕이다.
저기 끝났네. 우리는 안전.
저희랑 참 저기랑 많이 차이 나는데요? 아, 저분 가시겠네.
야, 여기 심심해.
너무 심심한데, 이거?
나도 심심해.
아!
야, 상대방한테 너,
야, 또 모조 형이, 응? 나 아크라고 빨리 끝내주시는 것 봐.
빨리빨리 끝냅시다.
와, 너무 좋아.
어우, 정말. 미션 임파서블 성공. <laughs> 미션
야, 빠데이.
아, 그냥 집에 가요.
임파서블. 미션 임파서블 성공.
야, 들어간다.
들어가라, 거린!
들어가. 빨리 쳤다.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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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저쪽 26마리만 더 들어가면 끝난다.
이것이 바로 궁극기.
궁,
심심해서 소환해봤는데 이거 뭘까?
뻥, 뻥, 뻥,
얘들이 그냥 무시하고 저 들어갔으면 좋겠다.
뻥.
아, 이게 이런 거구나.
한 번 더, 뿅.
쭈.
엔초는 궁 뭐야 그거?
네?
엔초 거는? 궁극기?
미사일 막 일직선 날아가는데요.
그거 럼블 궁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
저희 히어로즈 그거 했을 때 저거 보지 않았어요, 형?
그거랑 좀 다르지 않나?
나 9,000원 모았다.
비슷한 것 같던데.
그런가?
노바찡! 하이!
이거 사고.
끝났다!
끝남?
곧
하나.
중간중간에 돈 들어오나 보네, 월급이?
네, 들어와요. 1,500원씩. 야, 먹었, 치워.
소환하라!
돈 언제 들어오지? 기다렸다 하나 사고 가고 싶은데?
아, 나도 뭐 좀 사.
뭐냐, help!
잠깐만.
아바투르한테는 뭐 어떤 무기가 좋을까? 반지 이거 15,000원짜리가 더 좋은 거죠?
돈 왜 이렇게 늦게 들어오지? 세로로가 업그레이드야. 그러니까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거는 똑같은 거지.
아,
저 왼쪽 도와주고 올게요.
안 가도 되는데.
아니, 안 와도 돼.
그래?
굳이 안 가도 돼. 야, 밑에 상황을, 옆에 상황을 봐. 지금 막장이야.
<laughs>
야.
뭔가 대신 부숴주고 싶다.
이거 W가 좋을라나? W?
나에게 Q란?
이거나 먹어라.
와, 근데 저기 아르타니스랑 아서스가 너무 단단해서 잘 막는다.
와, 이건 진짜 와, 맵.
야, 공이다.
뻥.
정말 쉬운데요, 이거? 아바투르? 조작하기도 쉽고 좋고.
한 명만 W 걸고 나머지는 다 Q로 때려 박아야 돼, 저거. 잡으려면. 그밖에 답이 없어.
8,000원, 1,800원이다. 그래서 샤니 형 덕분에 좀 꿀 좀 빨고.
오케이, 죽였다.
좋아, 슬슬 궁을 써볼까?
피읍 타면 돼.
여기서, 여기.
덤비야, 너 마법이니까 여기서 책 첫 번째 거 3개 다 사. 그 지능 올라가, 지능 다 올라가는 건데.
첫 번째 거 3개요? 네. 네, 근데 어차피 끝나 보이는데 저쪽 와우. 아주 그냥 물량이 씨.
졌다가 내 거 Q 스킬 한번 써주고 싶다.
그 F1 그거 뭐예요? F1의 S.
Mass Dispel?
네. 이게 적군한테 사용하는 건지 아군한테 사용하는 건지.
나 공격 속도 빨라졌다.
소환된 유닛한테 데미지 들어가는 거고 우리 편한테 걸림 해로운 거 제거해 주는 것 같은데?
뿅.
이거 좋을라나?
뭐냐, 형?
응?
저 없이도 하실 수 있죠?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아까 떠가지고.
알았어, 이따 봐.
예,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남은 돈 형 다 드릴게요.
돈 thank you.
자, 됐다.
일단 게임이 멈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면 샤니 이쪽에 와서 돈 벌던가.
네?
샨형 가면 제가 돈 벌 게 없어지는데.
왜?
제가 샨형한테 딜을 걸어놔가지고 제 공격이 샨형이 있을 때만 가능해요.
보너스다. 저거 잡으면 돈 많이 줘.
보너스가 어딨지?
지금 저 wisp 날라오는 거. 저거 막타 치면 돈 많이 줘.
아, 이거 슬로우도 안 먹히네.
나 왜 안 보이지?
네 눈이 이상한 거지.
그런가?
보이는데 난? 안 보여?
이게 그냥 나오자마자 죽어가지고 그래요.
유닛이 왜 이렇게 찔끔찔끔 나와? 됐다.
그냥 한 발 팍팍 나오지.
낙타란 참 좋은 거야. 아바투르 개좋다.
아, 여기 있을란.
아바투르는 사랑입니다. 와, 아바투르. 난 마을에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애들이 알아서 죽여주다 보니까.
저쪽 이제 한 개가 온 것 같은데?
끝났네요? <laughs> 노바충은 과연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거 못 보시면 끝나요.
다,
저 가운데 유닛 다 거의 다 들어가면.
위에 보면은 78, 아, 80, 23 있잖아.
네.
그게 저거야, 저기. 남은 유닛 숫자. 남은 생명?
아,
저게 다 들어가면은 없어지면은 끝나는 거야.
아우, 난 마을에서 아주 꿀을 빠네.
우리는 그 목숨이 자꾸 늘어나네요.
보너스 잡아서 그런가 봐.
어.
첫 번째 거 샀고.
저기 뭔가 있다. 자, 내가 먹을 거야.
아, 정말 쉽다. 이거 둥지탑 두 개만 가능하면 참 좋을 텐데. 모녀형 집에다가도 만들고 내 집에다가도 만들고.
<laughs>
<laughs> 둥지탑 두 개면 좀 사길려나?
덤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신나냐,
글쎄요. 이거 뭐지?
봐봐요.
돈 엄청 안 벌려.
이거 뭐야?
무슨 반대뿌리 같은 게 움직인다.
거북이다.
어디? 진짜. 거북이는 먹어줘야 제맛.
나와라, 아바트루.
핫. 좀 걸어주고, 자,
아, 저렇게 머리 위에 뭘 거는 거야? 저거를 저기 엔치한테도 걸면 되지 않아?
근데 그게 사거리가 닿아야 돼요.
아,
이 공격, 저거 거는 게 제 공격이랑 마찬가지여가지고. 뭐야 저거? 거북이 왜 저렇게 단단해? 헉? 잠깐만! 새로 짓는다. 아무래도 나도 공격을 해야겠어.
저쪽 잘 막는데 갑자기?
몸 좀 됐나 본데요?
업글 좀 했나봐요.
그러게.
내 거 궁 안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왜 이러지? 점점 위험해진다.
아, 이게 지속이 아니구나. 아니네? 지금.
야, 비켜봐. 야, 야, 그 쫄 비켜봐봐. 이제 여기 AP 좀 한 개 있어, 여기.
아, 그래? 짜증나네.
나중에 엄청 센 스킬을 저쪽한테 써야겠어.
슬슬 위험해지는데 나. 처음엔 진짜 꿀이다 근데.
누구?
나.
아씨, 못 커가지고 이거 딜이 안 나오네.
아바투르? 지지 살려줘요. 어, 나갔다.
끝난 것 같은데요? 안 그래도 위험했는데.
<laughs> 아바타로 캐리다.
아바투르 사랑입니다.
저기 3명이서 있는데 저기서 443kill을 하면은 진짜 많이 먹은 거야, 킬. 혼자 다 먹은 수준이야.
막타도 치고 뭐 그런 거죠. 끝난 건가? 끝났네?
끝났네요.
아, 에너지 모자르네.
아, 한 명 남았다. 왜 나는 왜 킬을 많이 못 먹었지?
들어간다.
이것도 스킬 있다. 오, 이것도 스킬 있구나.
오, 끝!
수고하셨습니다. 147kill. 와. 아, 447.
야.
좋았어.
데미지를 많이 주긴 했네, 나.
아바투르 진짜. <laughs>